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어, 유월 십팔 일 날 평가원 모의고사를 보잖아요.
그렇죠.
네. 우리 아이들이 잘 볼까요?
어, 잘 보기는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 왜죠?
음, 뭐가 됐든 이번에 중간고사를 보지 않은 범위도 조금 추가가 되고요.
음, 네.
범위 자체. 그리고, 예, 그리고, 어, 학생들이 처음 보는 모의고사예요.
아, 중간고사를 안 본다? 아, 음,
오월을 안 보는 친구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학교에 따라서, 예, 유월이 처음 보는 모의고사인 학생들이 좀 있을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시험장 적응도가 좀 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러니까 아이들이 셀프로 그 삼월 시험을 교육청 걸 봤으니까 제대로 보지 않았을 것이다.
그렇죠. 예, 그렇죠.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집에서 보면은 확실히 편하니까 점수 좀 더 잘 나오고,
근데 시간도 구십 분이 아니라 약간 구십오 분 막 백 분 이렇게 봤을 것이다.
예, 예, 그죠. 예, 그쵸. 마킹할 시간도 없어도 되고.
어, 어, 그러니까. 아, 어? 살짝 더하기 빼기 틀려서 틀린 문제는 맞았다라고 스스로 생각할 수도 있고, 그래서 자기 나름대로 칠십 점이 나왔는데, 어, 나는 칠십팔 점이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아, 어.
그죠. 예, 그죠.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상 첫 시험이라 어, 좀 아이들이 좀 압박감을 느낄 것이다.
예, 예. 그래서 그 사이트에 나와 있는 등급컷이 사실상 크게 의미는 없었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럼 이번에 이제 제대로 된 거겠네요.
그쵸. 처음 보는 거죠.
어, 그러면 이게 재수를 하는 학생들이랑 재학생들이랑 이번에는 좀 코로나 때문에 좀 특이하잖아요.
그쵸.
어, 뭐 기존이랑 비교했을 때 갭이 더 심해질 것 같으세요?
예.
아니면은 뭐 똑같을 것 같으세요?
어, 굉장히 예년에 비해서 굉장히 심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 생각에. 아, 재수생이랑 재학생이랑 차이가?
예, 예. 특히, 그러니까 수능 때는 조금 그나마 조금 더 좁혀지겠으나, 예, 지금 일 학기 상태에선 고삼이 진짜 공부한 내용이 너무 없기 때문에, 예, 따라가려면은 한참 걸릴 거라고 생각이 돼요.
어, 음, 음, 네. 크로마키천이 떨어졌네요.
예, 그쵸.
그냥 진행하겠습니다. 근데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 선생님도 모의고사를 많이 봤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그죠?
저희 때는 뭐 매달 두 번씩은 봤으니까.
어, 어, 뭐 저도 어, 뭐 라떼는 어, 그렇게 했는데 요즘 아이들은 시험을 많이 안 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시험을 치르는 능력 자체가 떨어질 건데, 사실 고일, 고이 때는 모의고사를 솔직히 시간 재놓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백 분 동안 보는 치르는 아이들이 얼마나 되겠어요.
예, 예, 예. 그쵸, 그쵸.
그죠? 그래서 어떻게 선생님 경험을 빌려서 어떻게 수학을 준비를 했는지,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좀 시험을 치렀으면 좋겠는지, 이번 유월 모평을.
저희 때랑 저희 때랑 지금 현재 어, 문제 구성이 조금 차이가 있기 때문에 똑같이 모의고사는 맞지만 삼십 문제짜리도 맞고 구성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자면은 저희 때는 킬러라는 문제는 없었잖아요.
네. 네.
준킬러보다 조금 낮은 난이도의 문제들이 여러 개 배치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었으니까 어, 그거를 그대로 말씀드리기엔 조금 애매할 것 같고 어, 뭐 학생들이 제일 심한 게 지금 경험이 없기 때문에 모의고사 경험이 없기 때문에 본인이 세 번째 페이지를 넘어가는 순간이 몇 분 지난 시가, 시, 시간인지 뭐 내가 이십 번 풀고 있을 때 어느 정도 시간에 가 있어야 되는지 이거에 대한 판단이 너무 없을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니까 본인의 페이스를 모를 거예요.
음. 네네.
그래서 어, 직접 음, 한 오 회분 이상의 모의고사를 적정 수준의 난이도의 모의고사를 보면서 그걸 좀 체크해 보는 게 예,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유월 십팔 일 날 뭐 사실 코로나 때문에 그때 보게 될지도 아직 불확실할 것 같은데 오월 십팔 일 시험 보기 전에 최소한 네다섯 번은 연습을 해야 된다.
그렇죠.
그래서 본인의 이제 어느 정도 등급이 나오는지 먼저 좀 사전에 연습을 하고 거기에 점수대에 걸맞는 전략을 세워야 된다.
그렇죠. 예. 예.
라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그러니까 마라톤 하는 선수들이 내가 이 언덕을 지날 때 뭐 시계를 체크하면서 요 정도 내가 평소 연습할 때 요 정도 됐었지라는 걸 알고 가잖아요.
음, 음,
본 대회에 들어갈 때. 그러니까 이것처럼 똑같이 내가 시계를 딱 봤을 때 어, 평소랑 비슷하네?
음,
라는 느낌을 받으면 아마 분명히 학생들이 좀 더 편할 거예요.
음, 그러네요.
예, 심리적으로. 예, 그런
제가 최근에 유튜브 영상을 봤어요.
예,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수능을 만점을 맞았던 어떤 학생이 문제풀이, 수학 문제풀이 영상을 올려놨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한 이십오 분 정도 안에 삼 점짜리랑 이 점짜리, 삼 점짜리, 쉬운 사 점짜리를 다 풀고 그 다음에 이십 번, 이십일 번, 그리고 삼십 번 세 문제를 남겨놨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남은 한 삼십 분 동안 그 세 문제를 다 풀이하고 그 다음에 한 검토를 한 이십오 분 하고 그리고 시간이 남더라고요.
예, 그렇죠.
이제 그렇게 전략적으로 그 친구는 이제 만점을 맞은 친구라서 잘하는 친구라서 그렇게 했을 텐데 또 현재 본인 수준에 비춰왔을 때 모든 학생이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간단하게 사실 이제 유월 모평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어, 본인이 이렇게 한 사 회, 오 회차 연습을 해서 본인의 등급 정도, 점수 정도가 나왔을 때 각 구간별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시험 안배를, 시간 안배를 어떻게 하는 게 효율적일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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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먼저 최상위권 학생들은 어떻게? 네.
최상위권 학생들은 요새 뭐가 됐든 킬러 난이도도 낮아졌고, 그리고 사실 이십일 번과 이십구 번 절대로 이제 킬러라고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됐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예, 예, 최상위권 학생들 입장에서는 이제 이십일, 이십구는 킬러가 아닐 거예요.
이건 최상위권을 기준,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음, 그것까지 무조건 유월이더라도 손을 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음. 네.
제 생각에는 이 점, 삼 점 열일곱 문제에 대해서 어, 열일곱 문제를 이십 분 안에는 풀어주고, 예.
네. 이십 분. 열일곱 문제를 이십 분에 풀이하려면 한 문제당 일 분.
근 일 분인데요. 생각보다 어렵지, 이거 어우, 어떻게 일 분에 한 문제를 풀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생각해보면은 교실에서 풀어보세요. 그러면 첫 장 넘어가는 소리가 초반에 조용하기 때문에 들리는데 일 분도 지나지 않아서 여러 명의 학생들이 첫 장을 넘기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제가 재미삼아 이십 대 때 한번 시간을 재봤는데 제 신기록이 이십팔 초더라고요. 내 문제 <laughs> 한번 재봤어요. 한번 모의고사를 한번 첫 장 넘, 제가 학창시절에 그 종이 넘기는 시기가 너무 넘기는 소리가 너무 싫었었어요, 제가.
예. 예. 아,
그래서 제가 한번 재미삼아서 아이들을 풀어봐 할 때, 어, 나도 해볼까 하고는 시간을 재봤는데 여러 번 해봤는데 최고 빠른 시간이 이십팔 초더라고요. 네. 저보다도 암산 능력이 좋은 친구들 훨씬 더 빨리 풀 수 있다라는 말씀이시죠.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점, 삼 점은 최상위권 학생들이 아니어도 이과 기준 중위권만 되더라도 이, 삼 점은 연습만 하면은 이십 분 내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걸 제가 작년에 학생들 통해서 확인을 했거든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어, 충분히 연습을 하신다면은 적어도 구 편까지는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예. 그리고, 어, 뭐 사실 단원에 따라 개인차가 좀 있기 때문에 최상위권 학생들이더라도 뭐 구-, 뭐 문제별 시간을 지금 뭐 딱 추천드리기 좀 애매하고 본인 시간을 확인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최상위권은 특히.
음.
예.
그러니까 최상위권은 본인의 좀 스타일을 먼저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네요.
예, 예, 그렇죠.
더더욱 한 사, 오 회 정도는 연습을 해봐야겠네요.
예, 예, 지금 뭐 남은 시간이 많지는 않으니까 사, 오 회 정도 또 내신 준비하면서 그거까지 하려면 꽤 빡셀 것 같아요.
어,
예.
음. 그럼 중상위권, 우리 아이들, 현재 우리 학원에 다니는 친구들 중에서도 중상위권이라고 말할 수 있는 아이가 소수? 아닌가요? 아니, 좀 일부 있는데, 그 중상위권을 점수로 좀 말씀을 드리면, 어, 네.
예, 예. 모의고사, 삼월 모의고사 기준으로 한
네, 모의, 어, 삼월 모의고사.
육십 후반에서 칠십 점대?
어, 그 중상위권인가요?
지금, 예, 지금 보면은 그 정도 나온 것 같아요. 뭐 등급도 그 친구들이 이, 삼 등급 수준으로 나온 것 같고요.
음, 그럼 육십 점 후반대에서 칠십 점 초반대면 사 점짜리를 일곱 개에서 여덟 개 정도 틀린 친구들을 얘기하겠네요.
여덟 개 틀린 거죠. 예. 예.
그러면은 일과 여덟 개면 이십일 번, 삼십 번, 그 다음에 이십구, 뭐 이십 번, 뭐 이런 정도를 기본적으로 틀려주고, 네, 다섯 개, 네다섯 개 기본 틀리고, 나머지 추가적으로 한 세네 개를, 아, 이거는 이 점짜리랑 삼 점짜리를 실수하지 않는다는 전제하에서, 어, 사 점짜리 중에는 좀 애매한, 뭐 시도해서 틀린 문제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이십구 번, 이십팔, 예. 예, 다섯 개 기본으로 틀렸고, 예. 그쵸. 그쵸.
그런 문제들 중에서 뭐 실수가 됐던, 아니면 어느, 뭐 예를 들어서 기역, 니은, 디귿 문제인데, 기역, 니은은 맞췄는데, 디귿 때문에 틀린 문제들, 그런 문제들을 조금 틀린 친구들을 말하는 거겠네요.
예. 그쵸. 그렇죠.
그런 친구들일 때는 어떻게 하는 게 효율적일까요?
저는 지금 방금 말씀하신 부분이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네네. 네.
그러니까 긴가민가한 그 문제를 그게 구멍이 되는 거거든요.
음,
어차피 지금 이 단기간 준비한다고 해서 어차피 틀릴 다섯 문제는 예, 수능 때를 보면은 여기 다섯 개 중에서 몇 개를 더 맞춰줘야겠지만 지금 당장 유월을 위해서는 지금 말씀, 방금 말씀하셨던 뭐 기니디 문제, 진입 판정 문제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잡을 수 있도록 예, 그런 거 한두 문제 잡아주면은 사 점 내지 팔 점이 올라가니까 등급은 한 개가 무조건 올라가겠죠.
네. 음, 그렇죠. 음, 음, 음,
예.
음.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어, 조금 현재로서는 안타까운 얘기긴 한데 삼월 시험을 봤는데 오십 점 미만이 나왔다. 막 사십 점대가 나왔다. 그런 흔히 말하는 하위권 현재 실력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 유월 모평을 어떻게 임해야 될까요?
예.
사실 하위권의 경우에는 나는 아직 시험 볼 준비가 안 됐어. 하지만 열심히 해서 좋은 성과를 내볼 거야 라는 그런 계획, 꿈에, 꿈에 부풀어 있는 친구들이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런 경우 대부분 친구들이 어 저는 아직 시험 준비 안 됐으니까 대충 보고 나중에 다 어, 끝낸 다음에 시험을 제대로 보고 싶어요 라는 얘기를 하는 친구들이 사실상 많거든요.
그렇죠. 예. 많죠.
그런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어, 저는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한테 우선 수학적인 것뿐만 아니라 그냥 공부에 있어서 이런 말을 해주거든요.
네.
그러니까 일 학기 때 보는 모의고사는 본인의 실력을 측정하는 모의고사라기보다, 어, 시험이라기보다는 나의 구멍이 어디 단원, 어느, 어느 파트에 있는지 찾는 작업을 하는 데다 더 큰 구멍을 찾는 거.
네. 음,
어차피 한 개는 백 점이고요. 내가 사십 점을 맞아도 그 빈 구간 육십 점에서 내가 수능 때까지 얼만큼 채울 수 있는지가 중요한 거니까요. 어, 구멍을 찾는 거로 생각을 하면은 일 학기 모의고사는 본인 실력과 상관없이 무조건 의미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제가 봤, 저도 좀 첨언을 하자면 사실 하위권의 친구들의 특징이 그러니까 물론 이 점짜리랑 삼 점짜리는 이렇게 손을 대서 맞추기도 하고 물론 삼 점짜리에서 틀리기도 하지만 조금 문제가 좀 복잡해 보인다? 한 십육, 십칠 번의 사 점짜리. 어, 나는 원래 사 점짜리를 틀려왔으니까 그러니까 손도 안 대는 친구들이 많아요.
음, 그쵸.
그래서 저는 좀 그 현재 점수가 안 나오는 친구들이 좀 이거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틀리더라도 시도를 해보고 try를 해보고 틀리는 게 그 결국 전국의 수능에서 맞출 수 있는 가능성을 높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음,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이거를 좀 속된 말로 노가다라고 하죠.
예, 맞아요.
그러니까 그냥 사 점짜리 문제를 봤을 때 시험지에 아무것도 필기가 되어 있지 않는 거랑 뭔가 본인이 해보려고 좀 끄적끄적 되는 거랑 그게 차이가 저는 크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맞아요.
그리고 본인이 문제를 풀었을 때 아예 손도 못 대는 사 점짜리예요. 예를 들어서. 근데 이제 어, 나는 손도 못 댔으니까 지금 현재는 이거를 공부할 필요가 없어. 이런 생각에 시험 보고 나서 그 틀린 거를 왜 틀렸는지, 내가 왜 손을 못 댔는지 아예 손도 안 대려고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예,
더 나아가서 손을 댔어. 내가 왜 틀렸는지 공부를 좀 해볼까 하는데 좀 막 조건들이 복잡하고 막 얽혀 있다 보면 이제 발을 얹었다가 바로 발을 빼버리죠.
그쵸.
예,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예,
그러니까 틀려도 괜찮으니 그 틀린 문제를 꼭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음,
그러니까 물론 백 퍼센트를 그 어려운 문제를 백 퍼센트를 다 이해할 수는 없겠죠. 예컨대 이십일 번을 공부를 하더라도 백 퍼센트를 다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그 백 퍼센트 안에 사실 이십일 번 같이 어려운 문제들은 여러 가지 개념들이 들어가 있으니 섞여 있으니 그 한 네 가지 개념 안에서 한 가지만이라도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면 물론 다음에 이십일 번 다른 문제 나와도 틀리겠죠.
섞여 있죠. 예, 예,
하지만 그 이십일 번을 그 공부함에 있어서 뭐 그 관련 개념이 삼 점짜리로도 나올 수 있고 쉬운 사 점짜리로 나올 수 있으니 시험을 보고 나서 꼭 틀린 거를 어려운 문제라 할지라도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요.
예, 그쵸. 예, 맞아요.
예. 그게, 그게 저, 제가 이제 생각하는 좀 우리 하위권 아이들이 공부를 해야 되는 방향이 아닌가라고
그러니까 지금 문석쌤이 노가다 말씀을 하셨는데 노가다를 하는 걸 학생들이 멋없는 풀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너무 많이 있어요.
생각을 합니다, 저는. 네, 네.
뭐 이건 상위권이 됐든 하위권이 됐든. 근데 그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본인 내공이 쌓이지를 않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 과정은 무조건 필요하고요. 그리고 노가다를 할 수 있다라는 거는 본인 풀이에 자신감이 있다라는 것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난 이거 답을 낼 수는 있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노가다를 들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네, 그렇죠.
저 학창 시절 때도 그러니까 그때 선생님께서 저한테 하셨던 말씀이 여창이가 니네들보다 수학을 더 잘하는 이유가 다른 게 아니야.
음.
너네랑 똑같은 상태인데 쟤는 지가 풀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있어라는 말씀을 하셨었어요. 예, 예, 그래서 전 자신감이 있었기에 노가다를 바로 들어갈 수 있었고 막 진짜 그 계산 과정 중에 사 차 방정식, 오 차 방정식이 나오더라도 어떻게든 인수분해를 해서 풀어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어, 자신감이 또 중요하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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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그래서 뭐 자신감으로 수학으로 뭐 수학 성적이 나왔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네. 또 좀 이렇게 등급별로 어떻게 좀 사실 이게 수학은 좀 쌓이는 거잖아요. 그동안 공부했던 양이 단기간에 어, 내가 한 달 좀 바짝 열심히 공부했다고 해서 기존에 오 등급, 육 등급이었던 친구들이 갑자기 이 등급이 되고 삼 등급이 되는 일은 사실상 거의 드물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어느 정도 공부한 양에 비해서 정체하는 기간이 많은 과목이다 보니까 너무 유월 모평의 시험을 보고 어, 난 이번 시험을 너무 못 봤어 라고 해서 좌절하거나 좀 이렇게 그렇다고 또 운 좋게 찍은 문제들 맞아서 잘 봤다고 또 좋아하거나 자만하거나, 제가 수업 시간에 맨날 하는 얘기인데 자만, 자만 고릴라가 되는 친구들이 있거나 그렇게 즉 일희일비하는 친구들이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잘 봐.
네, 근데 이제 최선을 다해서 보시고요.
예,
그 시간 안배 뭐 잘, 어, 등급별로 잘 준비하시고 그렇게 해서 어, 뭐 좋은 성과가 아니더라도 좋은 경험을 할 수 있는 유월 모평 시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어, 유월 모평을 앞두고 영상을 좀 찍어봤고요. 어, 이제 저희한테 배우는 같이 수학 선생님이잖아요.
예,
음, 배우는 친구들이 저희로 인해서, 물론 본인이 공부하는 거지만 저희로 인해서 한 문제라도 더 맞출 수 있는 상황이 뭐, 뭐 펼쳐지기를 뭐 기대를 해봅니다.
예. 기대해야죠.
네. 어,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예, 아까 문성쌤이 하셨던 말씀에 뭐 비슷한 내용인데요. 그러니까 사실 이번에 그 코로나 때문에 시험 보는 시기가 조금 애매하긴 해요. 중간고사 끝나자마자 모의고사를 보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 큰 일을 두 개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어, 풀리기가 되게 쉬워요. 끝나고 나서. 저는 그러니까 그 전도 중요하지만 그 사후 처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번 특히 큰 일을 두 개나 치르기 때문에 학생들이 일, 이 주 팍 뭐 쉰다거나 이런 식으로 빠지게 되면은 그러고 나서 일, 이 주 쉬고 나면은 이제 여름이어서 또 더워가지고 애들이 이제 피곤해하고 슬럼프가 오는 시기예요. 전체적으로. 그 상황에서 본인이 풀어, 정신적으로까지 풀어지게 된다면은 정말 큰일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꼭 정신 단디 잡으시고, 예, 음, 시험 후에도 예, 공부에 좀 매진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예.
예.
아주 좋은 말씀이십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재원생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볼 것 같은데 화이팅 하시고요. 일일일비 하지 마시고 멘탈 컨트롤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이만, 저희는 이만.
우리도, 우리도 한번 화이팅.
네, 화이팅 하시죠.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화이팅!